와 이리 덥노?
겁나게 덥구마이.
전투에 패배한 계백.
살아서 치욕을 당하느니 명예롭게 죽어야지. 마시고 먼저 가소.
무시라고라. 아, 그러면 우들이 아이고 서방님, 아이고 아버지, 이 약사발 처먹고 다 뒤져불라요 이럴 줄 아셨어. 애끼 인양반아.
길게 끌면 추해져.
생떼 같은 내 새끼들한테 자진해서 다 뒤져버리라고라. 씨만 뿌려놓고 밤낮 칼싸마로 싸돌아다니는 인간이 말이여.
말로 해서 안 되는데.
그거 마시고 죽을 기여, 내 칼에 죽을 기여.
전쟁을 하든가 말든가, 아 나라가 처망해불든가 말든가.
독이 오를 대로 오른 부인.
네가 내 새끼들을 죽여본다 살려본다 그래야.
호랭이는 죽어서 꺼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하셨다. 제발 깨끗하게 가장께.
아가리는 삐뚤어졌어도 말은 똑바로 씹으려야지. 호랭이는 가죽 땜시 뒤지고 사람은 이름 땜시 뒤지는 거야. 인간아!